물도 받아올게요.
아주 잘하고 계십니다요.
자, 현실에서도 병신짓 하고 왔습니다. 물을 텀블러에 받아서 받아와야 되는데 컵에 받아서 한 잔 마시고 왔어요, 그냥. 이누네코 유튜브. 어? 어, 아, 십 원인? 그런 아니다. 얼려. 어?
이대로 계속 가시죠.
취소됐? <laughs> 얘도 팔걸. 내고. 생각을 너무 많이 했다. 어택! 아, 사고 팔고. 그럼 값싼 애를 하나 갖고 있어야겠네. 팔아. 둘 다는 못 살걸요? 아, 사면 돈이 생기는구나.
무슨 생각을 하고 계시는지 알겠군요.
그러면 이걸 먼저 내서 버프하고
표정 연습할 시간이군.
팔고 레트페이글 주고
발씨름 한번 해보겠어?
리롤하고. 그치 그치. 노략군 팔까? 아니야, 늦었어. 얼려! 해적 두 개. 다음 턴 누군데? 느조스? 다음 턴 없는데요? <laughs> 아, 오천 원? 야, 내가 풀탄 보려고 오천 원 써준다. 진짜 개흑우다 진짜. <laughs> 아, 그래요? <laughs> 야, 이 원 아쉬운데. 어? 오케이, 화장실.
팽차고를 겪기 마련이군요.
물도 받아올게요.
아주 잘하고 계십니다.
자, 현실에서도 병신짓 하고 왔습니다. 물을 텀블러에 받아서 받아와야 되는데 컵에 받아서 한 잔 마시고 왔어요, 그냥.
새로운 하수인들을 준비했습니다.
자, 멀록 사고
와.
멀록 내고 잡아먹고 왜 여기에 들어가냐? 팔고 렙업하고. 자, 물 받아올게요.
마이크가 언제?
영상 끝났다. 롯데꾼은 나에게 힘이 된다. 요.